음식 폐기물 등 유기성 폐기물의 혐기성 소화 공정 과정 중에는 바이오가스의 주성분인 메탄, 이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이때 바이오가스를 연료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수분, 황화수소, 실록산 화합물을 제거해야 합니다. 황화수소, 실록산 화합물은 주로 건식 흡착법에 의해 제거됩니다. 그러나 기존 건식 흡착 방법은 바이오가스에 포함된 오염물질 농도 변화와 복합 실록산 흡착 특성을 반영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 전력연구원이 개발한 발전용 바이오가스 전처리 기술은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성능과 경제성을 향상시킨 혁신 기술입니다. 본 기술은 신재생 연료인 바이오가스의 에너지 전환을 위한 고성능 유해성분 제거 기술로서 최적 공정과 운영 기술을 망라하고 있습니다. 먼저 앞서 살펴본 복합 실록산 특성에 맞는 최적 흡착제 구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흡착제 운영은 흡착제 관리 시스템과 로직을 통해 운영되는 것이 특징으로 기존과 달리 오염물질 농도 변화를 반영하고 흡착제 교체 시점을 예측하여 지속적으로 운전자에게 정보를 제공합니다. 황화수소 제거 공정에서는 바이오가스 처리 공정에서 발생되는 물질을 이용해서 황화합물을 일부 제거하기 때문에 흡착제 부하 감소에 따른 플랜트 경제성 증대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가스엔진, 가스터빈, 연료전지 등 바이오가스를 이용한 발전 시스템에 적용 가능하며 차량 연료용 CNG 생산, 도시가스망 주입용 등 바이오 메탄 생산 시스템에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유럽, 일본, 미국 등 바이오가스 시장이 발달된 국가는 물론 바이오가스 생산과 활용이 빠르게 증가 중인 중국과 말레이시아 등에서도 기술 사업화가 유망합니다.